안녕 여러분! 자도 자도 피곤한 요즘에 저한테 딱 맞는 찜질방에 왔습니다. 혼자. 찜질방 진짜 오랜만에 오고 또 혼자 오는 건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막 두근두근 되잖아. 그래서 이번에 서울이랑 서울 근교 찜질방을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수많은 서칭 결과 남양주 스파디움 24에 왔습니다. 오, 굉장히 fancy해 보이네요.
저희 신발장 번호대로 이용하시고요. 이 시간부터 6시간 이용권 초과되시면 시간당 5,000원 부과되세요.
아, 네.
네, 중간에 외출 안 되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받아보는 찜질복. 이제 좀 갈아입고 와보겠습니다. 체크인? <laughs> 하고 여기가 본관인가 봐요. 그리고 라커룸은 여기. 환복 완료. 와, 그리고 여기가 블로그에서 많이 봤던 입장존. 찜질복도 커다래가지고 되게 편해요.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필요한 것만 좀 챙겨왔습니다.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 입장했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찜질방을 선택한 제일 큰 이유, 이 개 미친 만화책 양들. 미친. 오랜만에 덕후의 피가 들끓는다. 그리고 휴식 공간도 완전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다. 아니 근데 여기 되게 사람 많다고 해가지고 자리 없을 거 생각하고 왔거든요. 오히려 없어가지고 조용한데 <laughs> 덜덜 무서워. 지금 제일 먼저 할 건 만화책이 아닙니다. 바로 식사. 사실 지금 배고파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. 힘도 안 나, 힘도 안 나. 빨리 먹어야겠어요. 메뉴가 생각보다 많구만요. 저는 왕돈가스를 시켰습니다. 오늘이 평일이긴 하거든요. 금요일. 근데 이렇게 한산할 줄 몰랐어. 너무 썰렁하다. 하지만 오히려 좋아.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중앙에 야외에 이렇게 볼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. 나 또 개방감 쳐돌이 미쳐버리잖아. 여기 식당에 이 한강라면? 이거 만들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또 저녁에만 된다고 하더라고요. 내가 또 이거에 대해서 좀 할 말이 있어. 좀 이따 일단 밥 먹고. 돈가스 기다릴 겸 양머리를 만듭시다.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가지고 유튜브 봐야 돼. 양머리 수건 접기. 짜잔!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이런 돈가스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. 오. <laughs> 뜨거워. 개맛있어. 그냥 진짜 기대 안 했는데 껍질도 바삭하고 속이 촉촉하고 하나도 안 딱딱하고 맛있다. 나 진짜 배고팠나 봐. 침 나왔어, 침.
배불배불. 음식 파는 곳 바로 옆에 카페거든요. 간식거리들도 되게 많다. 하지만 식사 후엔 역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네.
여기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원래는 여기서 1박을 하려고 했어요. 여기가 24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야무지게 주간을 선택했죠. 먹을 거 포기 못한다. 그리고 확실히 여기 오니까 옷도 편안하고 막 분위기도 나긋나긋해서 그런지 또 오늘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기 지금 되게 조용하거든요. 혼자 떠들고 있거든요. 여기 온 것만으로도 지금 몸이 나긋나긋해져요. 와, 완전 내 취향 자리 발견. 거기다 겁나 구석진 데 있음. 이제 만화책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? 지금 제 좌석 앞에도 만화책 지대 많거든요? 근데 대박! 이거 완전 내 추억의 만화. 옆자리 괴물군. 이거 꽤나 재밌게 봤었는데 내가 결말을 안 본 것 같다? 결말까지 안 본 듯? 보치도록. 이거 핫한 거 아니에요? 이거 봐볼까? 아니 근데 무슨 초딩 만화처럼 이렇게 그림이랑 글자가 커. 와, 근데 만화책 진짜 많다. 체인소맨. 제가 과거 한 십덕으로서 저는 애니나 만화나 딱 3권까지 보거든요. 3권 안에 삐리빨뽕이 안 온다? 그러면 나는 아웃. 근데 이 체인소맨도 애니로 봤었는데 한 3화까지 보고 아웃했어요. 왜 재밌는지 모르겠던데? 아, 그 만화가 있을 법한데 안 보이네. 아, 여기 다 발견. 월간 순정 노자기군. 제가 이거 굉장히 재밌게 봤었거든요. 이 까리 완결 안 난 까리인데? 제가 스파이 패밀리도 안 봤어요. 제가 원나블 시절에 덕후거든요. 주술회전은 진짜 한 번도 건드려 보지도 않았네. 봐봐야겠다. 내 최애 은혼. 진짜 만화책이랑 애니랑 둘 다 본 거는 은혼이 유일한 것 같아요. 아, 도쿄구울 좋아했지. 집에 만화책 몇 권도 있어요. 근데 요즘은 좀 이렇게 피폐물은 보고 싶지가 않아. 좀 해피 해피한 것만 보고 싶어. 여러분은 원피스 몇 권까지 보셨나요? <laughs> 저는 2부 시작하고 어인섬인가? 거기서 탈주했거든요. 다시 보고 싶은데 다시 볼 엄두가 안 나. 여기 들어온 지 1시간 반 정도가 지났거든요? 찜질방 어디 있는지도 몰라. <laughs> 지금 브이로그를 촬영 중이라는 것도 까먹을 정도로 완전 몸이 노근노근 힐링힐링 중이에요. 여행 가기는 귀찮고 누워있고 싶지만은 좀 밖에 나가고 싶을 때, 요럴 때 오면 딱인 것 같아. 6시간이 너무 짧다. 이제 드디어 찜질방의 본 목적인 찜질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자리 탔다. 대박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진짜 찜질하러 갈 거야. 찜질하러 가기 전에 양머리 만들기 다시 도전. 이제 팁을 좀 알겠어요. 처음에는 조금 뒤집어야 되네. 짜자잔. 앞머리가 다 눌리네. 오, 여기도 이렇게 조그만하게 휴식 공간들이 있어요. 아무것도 하기가 싫다. 너무 편안하다. 아, 여기가 찜질 스파존이었어요. 한 4개 있네. 편백나무방. 여기는 춥다. 쌀쌀해요. 하지만 난 뜨끈한 걸 원한다고. 뜨끈한 거. 소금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열자마자 뜨끈한 기운이. 오, 막상 들어오니까 그렇게 뜨겁진 않아요. 후끈후끈스. 여기는 핸드폰 반입 금지라고 해가지고 저만 즐기고 오겠습니다. 들어가서 쉬다가 나왔는데 저한테는 이 정도? 별것도 없다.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제일 뜨거운 것 같은 불가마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, 뭔가 굉장히 어둡고요. 따끈따끈 이것은 몸 좀 식히러 편백나무 방으로 들어왔고요. 다시. 제가 땀이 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막 엄청 막 뒤집어지게 뜨거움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땀은 흘리지 않았네요. 여러분 진짜 여기 평일에 오세요. 이 찜질 방마다도 사람도 없고 지금 여기 마치 내가 쌉부자가 돼가지고 집에다가 이런 걸 해놓은 느낌이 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름방이라는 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와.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돌 의자들이 있거든요? 여기 앉으니까 너무 좋아. 약간 미적지근과 따끈따끈 그 사이? 찜질로 땀도 뺐겠다. 이제 간식. 네, 여기 식혜랑 계란 3개 적어주세요.
터치해주세요.
와, 좋다. 오, 아름다운 자태. 이번 영상의 반 이상이 누워있는 모습만 찍힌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원래 밖에서 잘 못 누워있거든요? 근데 찜질방이 주는 이 마력이 대단해. 계속 누워있고 싶어. 제가 1시에 왔으니까 7시에 나가야 되죠? 지금 벌써 5시가 넘었어. <laughs> 아직 못한 게 한 바가지인데. 이제 보니까 카페는 새벽까지 하네요. 다음에는 야간으로 또 올 명분이 하나 더 생겼다. 그리고 여기 릴렉스 존이라고 완전 조용하게 쉬는 공간이 있어요. 들어가 봐야지, 들어가 봐야지. 대박, 아무도 없어. 평일 최고, 사이코. 여기 해먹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이런 거 못 참지. 바로 타봐야지.
진심 하나도 안 편한데요? 그리고 이런 유료 공간들도 되게 많거든요? 몇 개 이용해볼 생각이었는데 그냥 시간이 없다. 그냥 시간이 후루룩 가버렸다. 짜잔! 이거 네컷 사진 찍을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. 요거 못 참지. 제가 네컷 사진 잘 안 찍는데 또 이런 데 오면 기념으로다가 찍어줘야 되잖아. 밥이나 먹을걸. 진짜 혼자 찜질방 처음인데 왜 진즉에 안 왔을까 싶을 정도로 초강추. 오히려 혼자 와라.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서인지 평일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한적하고 너무 쾌적하고 이 쾌적한 것 봐. 너무 좋잖아. 이제는 내가 떠날 시간. 너무 아쉽지만 또 뜨끈한 물로 씻고 오겠습니다. 찜질방 화이팅! 결제 완료했고 29,500원. 근데 제가 메이크업 상태잖아요. 아이씨, 제가 클렌징이랑 기초 화장품은 다 챙겼는데 렌즈 케이스를 안 챙긴 거야. 근데 렌즈 끼고 클렌징 하면은 이 렌즈에 오일 묻을 확률 80%거든요. 그래서 깔끔하게 세수는 뺐습니다. 그래서 막 이지랄로 머리 감았어. 떠나기 싫다. 마치 현실로 소환되는 듯한 이 기분. 여기 스파디움 바로 앞이 아울렛이더라고요. 제가 아울렛 올 일이 거의 없거든요. 가봐야지. 제가 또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운동 시작하기거든요. 운동하기 말고 운동 시작하기. 그러니까 탑 같은 게 필요하겠지. 이게 할인받아가지고 9만 얼만데? 두 개 샀더니 8만 얼마 나왔어. 이 맛으로 아울렛 오시는 거구만.